네, 안녕하세요. 이용신TV의 이용신입니다. <laughs> 여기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성지훈이라는 인물이에요. 이제 부모를 잃고 고아원에서 자라던 중에 임창도의 눈에 띄어가지고 이 사이비 교단으로 이렇게 영입이 되죠. 임창도는 또 나름 이 아이를 이용을 하고 성지훈도 여기서 자기의 살 길을 막 찾아 나가는 거죠. 성우라면은 정말 한번 탐낼 만한 그런 역할인데
이 지옥을 보아라. 세상에 이런 어둠이 있는데 행복할 수 있겠어?
이 광경이 그렇게 말을 걸어오고 있었다.
너희는 벗어날 수 없을 거야. 이 광경에서, 이 어둠에서.
바로바로 심규혁 성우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참여한 작품이지만 정말 이렇게 긴장하면서 들어본 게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아, 생각나는 게 있어요. 내가 선지자야? 악마야? <laughs> 이런 대사가 있었는데
틀리면 죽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네네. 여기 맞춰봐. <laughs> 이렇게 아주 끝부분에 나오거든요. 네.
우리가 막 뒤에서 소름 막 이러면서 대단한 연기를 여기서 보여주거든요. 윤지원이라는 제 후배 여자 형사가 또 나와요. 정혜원 성우.
윤지원 형사라고 젊은 여자 형사인데 굉장히 그 피해자들과 유가족들한테 감정이입을 많이 하는 정의감 넘치는 형사입니다.
그거 말고도 역할이 많죠.
엄청 엄청 많죠. 근데 그 중에 <laughs> 근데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혜원을 찾아라.
<laughs> 우리가 이런다고 달라질까요? 잡아 넣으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의미가 있을까요? 그 사이 사람들은 계속 죽어가요.
아, 네. 순간 몰입했어. 그 가진 소리 자체가 매력적이잖아요. 이 역할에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 그리고 최진혁이라는 윤지원과 파트너인 형사가 나와요.
어디 안전한 데로 가. 어? 책상에서 일하는 데 많잖아. 여자가 일하기 편한 데로 가라고!
그러다 내가 골목길에서 절도범을 쫓다 팔을 베인 일이 있었다. 큰 상처는 아니었다. 하지만 최 형사님은 칼을 휘두른 절도범을 잡자마자 죽일 듯이 두들겨 팼다.
자, 네가 감히 우리 막내를 건드려! 우리 막내를 새끼야!
그제야 저 묵뚝뚝하고 거친 겉모습 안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 알게 됐다.
그냥 주먹이 앞서는 <laughs> 화가 많은 정성훈 성우가 해주시고요.
최진혁 형사 역할을 맡은 정성훈입니다. 터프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 그냥 직진밖에 모르는, 이렇게 다크하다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진짜 심각하고 어두운 작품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괜히 선배님들 하시는 거 후배 하는 거 듣다가 제 대사 놓칠 뻔한 일도 몇 번 있었고.
경찰서다 보니까 국장급들이 있잖아요. 어르신들, 윤동기 성우님 비슷한 연령대인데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게 연기를 하실까? 그런 감탄을 할 정도로.
윤동기 성우고요. 이치도라는 경찰서장 역할입니다.
사장님!
<laughs>
서장님 오셨습니까?
왜 줄 서 있어? 조폭이야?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일을 해, 일! <clears throat> 아, 그거 나 따라오지 말고 니들 일해. 나 따라오면 범인이 알아서 찾아온다냐? 일하라고, 이 새끼들아.
시종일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이런 긴장감. 너무 무섭고 막 오금이 저려오는데 계속 뭔가 그 다음을 더 궁금해하는 묘한 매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에 걸맞게 이 성우들이 연기가 정말 소름 돋을 준비하시고요.
이 작품이 형사도 나오고 사이비 집단도 나오니까 여러 가지 인간 군상들이 나오는데 좀 거칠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나옵니다. 네, 여기 막 문신 막 있고 <laughs> 최낙윤 성우님이 맡아주셨어요.
그러니까 죄 짓는 게 우리 잘못이 아니라니까. 다 사회 책임이지. 마음대로 죄 지어도 돼.
아이씨, 술이나 마시라니까.
아, 우울한 놈. 임마, 이 형이 너를 위해서 취직시켜주려고 일자리 딱 가져온 거 아니야.
다시는 빵에 안 가기로 다짐했어. 좀 없이 살더라도 깨끗하게 살 거야.
지랄한다. 우리가 더럽냐? 우린 깨끗해. 이건 확실한 일이야. 깔끔하고 누구 다치는 사람도 없어.
쌍용이라는 캐릭터를 맡았어요. 다양한 역을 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처음에 듣기는 되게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소재가 소재인 만큼 너무 재밌습니다. 기억에 남는 대사요. 너희는 몰라. 그분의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도 들었잖아. 그 목소리, 그게 사기야? 더 이상 쌍용이라고 부르지 마. 난 여기 올 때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됐어. 너희와 이 기쁨을 나누고 싶어서 미칠 지경이라고. 알아?
와, 너무 리얼. 나 지금 소름 끼쳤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게임계에서는 알아주는 괴물 역할, 악당 역할, 오, 진짜 너무 잘하시는 분이잖아요. 우리가 녹음을 하면서도 시간 가는 줄 몰라. <laughs> 남의 연기 보면서 막 제 대사만 보고서 안 봐도 되는데 <laughs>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끝까지 다 읽었어요. 어머나, 어머 세상에, 막 입틀 막 하면서 대본을 읽었을 때도 이렇게 재밌는데 음악이 들어오고 효과가 들어오고 성우들의 살아있는 연기가 정말 이제 귀에 들리는 거잖아요. 목 졸리는 장면이 나와요. 녹음할 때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목 잡으면서 하죠.
민지, 나 얼굴 빨개졌네? <laughs> 네. 커피 마시는 씬이 있으면 여건이 되면은 이렇게 마시기도 하고 청각적으로 집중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스킬들을 쓰거든요. 일단 무료로 열려 있다고 들었거든요. 무료로 오픈하기에는 너무 재밌는 작품이야, 진짜. 자, 그리고 이 오디오북이라는 매체, 혼자서 쭉 하나의 소설을 읽어본 적도 있고 또 여러 명이 함께 부딪히면서 연기를 한 적도 있는데 이번 작품만큼은 내가 너무 재밌었어. 그래서 <laughs> 여러분한테 추천하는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지냐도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그래서 참여하신 스태프분들의 인터뷰를 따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디오북이 만들어지기 전에 일단 책이 선정이 되고요. 그 원작이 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웹소설이 될 수도 있고 웹툰이 될 수도 있고요. 원작 형태는 정말 다양하고 저희가 어떤 형태로 드라마를 제작할지 오디오북으로 제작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중간에 나눠지게 되겠죠. 원저자 작가님과는 또 별개로 구성을 해주시는 구성 작가님이 따로 계시죠. 네. 어떤 부분들을 어떻게 연기를 하고 뭔가 이게 후반 작업까지 이끌어갈까를 책임지는 전반적인 총괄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화를 기반으로 했던 이제 그런 픽션 소설이자 웹소설이기 때문에 사이비 종교 안으로 사람들이 빠져드는지 그런 것들을 잘 좀 그려내고 있어서 각 캐릭터들의 밸런스가 중요하기도 하고 각자의 역할에서 어떻게 무게중심을 배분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정말 출연자분들만 믿고 가는 거예요.
녹음도 하고 편집도 같이 공동 PD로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회사랑 계약되어 있는 음원 공급 회사에서 여러 가지 앨범들을 이제 들을 수 있게 해주는데 PD들끼리 모여서 하나씩 골라내면서 어떤 캐릭터에 쓰자, 캐릭터별로 뽑기도 하고요. 분위기들, 그런 현장에선 이 음악을 쓰자, 이런 것들을 골라서 하게 되고, 그런 효과음들 같은 경우에도 자갈밭 따로 받아오고 발소리 따로 받아오고 해서 그런 것들을 합쳐서 또 만들거든요. 성우분들이 나레이션 낭독해 주신 거 맞춰서 이제 상황들을 최대한 비슷하게 구현하려고 <laughs> 음악 선곡하는 데 있어서도 머릿속으로 해시태그를 좀 만들어요. 민지 엄마 부분 같은 경우에도 좀 슬픈 게 저는 더 많이 보여가지고 우는 소리가 나는 느낌의 악기들을 생각하고 있었다가 아, 이거다. 그 해시태그랑 맞는 음악들을 이제 찾아서 넣는.
저는 한 번에 생각나는 게 민재 엄마가 이제 민지 찾아달라고 울부짖는 그 씬 3화 엔딩이 저희는 편집하면서 진짜 울컥했거든요, 진짜로.
진정하세요. 지금 찾으러 갈 거예요.
<laughs> 아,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 우리 민재만 찾아주세요. 아. 또 약간 진짜로 눈물이 지금 나가지고.
네. 너무 잘해주시고 음악도 너무 딱 맞는 게 나와서 음향 편집 쪽을 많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책을 오디오화해서 만들어서 이걸 컨텐츠화한다라는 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연출도 많이 할 수 있었고 저도 개인적으로 달빛 천사 굉장히 팬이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 얘기를.
<laughs> 처음에 너무 설레지만 아무래도 PD와 성우로 만나기 때문에 막 너무 이렇게 하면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고 해서 팬심만 가지고
아, 정말 몰랐어요.
컴퓨터 음악 이제 작곡 이런 거를 이제 전공을 하게 됐었는데 계속 이런 음향 툴들을 만지는 게 당연해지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오디오북을 알게 돼가지고 제가 가진 능력이랑 그리고 이 매력적인 컨텐츠랑 굉장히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분 그분인가 보다라는 이제 느낌이 딱 들면은 찾아보면 그분이면 되게 좀 소름 돋고 옛날에 봤던 영화에 나왔던 뭐 만화에 나왔던 그분이구나.
그래요?
약간 그런 그 시절을 살았던 분들에게는 아, 이 사건이 이렇게도 각색될 수 있구나라고 새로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시절을 살지 않았더라도 그때 이런 일이 있었고 조금 더 진화해서 나쁘게 발전됐다면은 이렇게 스산하게 위험한 사건이 될 수 있겠구나.
소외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리고 내 주변에도 행여나 그런 사람이 없나 한번 볼 수 있게 되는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디오북이 만들어지는 과정, 여기에 참여하는 분들의 역할 이런 것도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됐을까요? 확실히 BGM과 사운드 이펙트가 들어갔을 때 레벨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녹음실 안에서 우리끼리 대사만 칠 때는 몰랐던 그 긴장감과 공포, 음악과 효과로 인해서 증폭되는 그런 느낌?
네, 일산서 지구대입니다.
<clears throat> 진이 다 빠지네.
안 열려요. 자물쇠가 잠겼네요.
계십니까?
앞으로 띵소리를 찾아서 정말 목소리 장인들이 모여있는 곳 혹은 목소리 장인 그런 분들을 모셔서 직업에 대한 궁금증들도 좀 들어보고 나도 이런 일을 좀 해보고 싶은데 아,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구나 정보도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상으로 다시 띵소리를 찾아서 시즌2 <laughs> 오디오북 휴거1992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많이 봐주시고 좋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또 장민혁 괜찮다고 한 번씩 해주시고 <laughs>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네, 구독, 좋아요, 뿅뿅뿅. 이게 원래 제 모습인데.
잠이 안 오시거나 그럴 때 이렇게 좀 들어주시면은 아우, 소름 돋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너무 잠이 안 오지 않을까요? 무서워서?
그래도 이제 매력적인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좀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성우들이. <laughs> 아, 그럼요.
나 거기 끼는 거야?
아, 그 중에 최고는 이용신. <laughs> 제가 출연해서가 아니고 진짜 재밌습니다. 꼭 강추.
부스 안에서 나가질 못하겠어요. 너무 재밌어서. 심심하지 않아도, <laughs> 네, 심심해도, 네, 이걸 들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최진혁 버전으로 해야 되겠구나.
아, 그거 좋다, 그거 좋다.
얘들아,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빨리 말해!
들을게요, 때리지 마.
들어 이 새끼야! 욕을 한 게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거의 더 하고 싶었는데.
이게 원 없이 하지 않으셨나요?
꼭 재밌게 즐겨주세요.
지금 당장 네이버 오디오 클립으로 가셔서 휴거 1992를 검색하세요. 여러분, 안녕!